두 번째 영화는 3월 19일 경주, 그리고 장률 감독님 혹은 신선님께서 오셨고, 그리고 세 번째 영화는 3월 26일 10분 이용승 감독, 네 번째 영화는 4월 2일 한공주 이수진 감독, 지난 시간에 2주 전에는 다섯 번째 족광 우문규 감독.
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도희야를 받고 이제 두 분을 모셨는데 두 분 다 우리 학교 졸업생이고 그리고 이 영화의 감독과 편집입니다.
영상원 영화과 전문사 2007학번 정주리이고요. 도희야를 연출했습니다.
저는 도희야 편집한 이영림이라고 합니다.
2012년인데요. 그때 저 이제 편집조교 그만두고 백수로 있으면서
백수가 아니라 시나리오를 준비하고.
<laughs> 사실은 조교를 그만두고 장편 영화 현장에 스텝으로 일을 해볼 생각이었어요. 제가 경험이 없었거든요. 그랬는데 연출부 면접을 보고 스크립터 면접을 보는데 그때마다 이제는 나이가 너무 많고 여자고 또 운전을 못한다는 이유로 다 떨어졌어요. 스텝으로 일을 하기는 글렀다는 생각을 했고 죽으나 사나 시나리오를 써서 어쨌건 간에 그걸로 다 이 기회를 보는 게 나의 유일한 방법이겠다라고 생각을 하던 참이었었고요. 그렇게 잘 안 되는 마당에 계속 구상을 하고 있던 차에 우리 학교랑 그리고 CJ 엔터테인먼트와의 산학협력 프로젝트가 처음으로 이제 2012년도에 시작이 됐어요. 거기에 이렇게 이게 유일한 기회라는 <laughs> 그런 느낌이 들고 다들 많이들 졸업생들이나 재학생들도 그렇게 했고 그랬었던 것 같고요. 그렇게 해서 트리트먼트를 써서 이 응모를 하게 됐습니다. 저는 이제 마지막 그 심사에는 탈락을 했고, 그래서 되게 낙심을 하고 너무 막막했어요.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랬던 마중이었는데 그때 이창동 감독님이 연락을 하셔서는 그 사업에는 안타깝게 안 됐지만 좀 작은 규모로 우리끼리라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먼저 해주셨고 저는 정말 정말 행운과도 같은 기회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.